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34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1차 운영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안성시의회 회의규칙 제20조에 따라 본 운영위원회에 회부된 제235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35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을 상정합니다. 제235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회기는 11월 24일부터 12월 18일까지 25일간의 일정으로 계획되었습니다. 제2차 정례회의 주된 의제는 2025년도 제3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2026년도 예산안 및 기금안 그리고 조례안 등 일반 안건 심사입니다. 본위원회에 회부된 의사일정에 대하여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11월 24일 오전 10시에 개회식 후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회기 결정의 건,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 등 당일 본회의에 부의된 안건을 처리하고 이어서 시정연설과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듣겠습니다. 11월 25일부터 11월 26일까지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를 개회하여 위원회에 회부된 조례안 등의 안건을 심사하고 11월 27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회하여 12월 2일까지 위원회에 회부된 추경 예산안 및 기금 변경안을 심사하겠습니다. 12월 3일에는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조례안 등 일반 안건과 2025년도 제3회 일반 및 특별회계 추가경정 예산안 등을 심의 의결한 후 2026년도 일반 및 특별회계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에 이어 시정 질문이 있을 시 시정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12월 4일부터 12월 17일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2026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안 등을 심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2월 18일 제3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2026년도 예산안과 기금운용 계획안을 심의하신 후 시정질문에 대한 집행기관의 답변과 보충 질문을 실시하게 되겠습니다.
세부 의사 일정은 배부해드린 의사 일정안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이번 정례회의 부의 예정 안건 현황은 별도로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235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의사일정안에 대하여 수정하실 내용이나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네, 의견이 없으시므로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235회 안성시의회 제2차 정례회 전체 의사일정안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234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1차 운영위원회 사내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